최근에 대표님의 행보가 빠르고 선명해졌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표님과 돕는 분들 사이에 어떤 계기라든가 변화가 있었나요?
아, 예. 제 본의 아니게 답답하다는 꾸지람을 듣게 됐어요. 원래는 제가 총리 시절에 사이다 총리라고 사랑받았었는데 대표를 하다 보니까 책임감에 짓눌려서 너무 신중했던가 답답하다 하는 얘기를 들어서 다시 이제 당직 다 벗어놓고 좀 더 자유롭게 됐으니까 좀 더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분명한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분명한 목소리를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라는 건데 또 하나 여쭙고 싶은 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총리, 당대표, 선대위원장 여러 가지 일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고 보니까 쉬운 일이 하나도 없었네요.
아, 예.
예. 가장 대표님과 잘 맞았던 자리는 어떤 자리고 가장 힘들었던 자리는 어떤 자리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총리가 제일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우선 목표가 분명하고 또 국민들께 드릴 말씀도 분명하고 또 국회에 가도 제가 할 일이 분명하니까요.
네.
예, 그리고 실제로 행정을 집행하는 위치여서 비교적 저한테 맞았던 것 같고 참 보람차게 했습니다. 예, 특히 여러 재난재해 성심껏 대처해서 총리를 그만두고 나오던 날 대통령께서 재난재해에 대처한 경험을 책으로 한번 써봐라 하는 권유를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네.
어려웠던 것은 역시 당대표지요. 정치란 늘 시간이 걸리고 끊임없이 타협하고 조절해야 하고 조정해야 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답답하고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는 그런 어려운 과정이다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러나 원래 정치란 게 그런 거죠. 네, 그런 점에서 국민들의 기대, 또 국민들의 기대 자체가 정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중대재해처벌법을 놓고 보면 기업들은 너무 법이 세다 그러고, 노동자들은 법이 너무 무르다, 약하다 이렇게 주장하시고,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게 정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당대표 시절이 가장 힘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네. 그래도 6개월 남짓한 기간 동안에 422건의 법안을 통과시켰던 것은 보람으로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많은 법안을 하시면서 정말로 이 정치가 어떤 것을 보여줘야 되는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네.
예. 예, 그때 입법왕이란 말도 듣고 입법 폭주다는 말도 듣고 그랬습니다.
예. 원래 그런 기사가 한 100만 개 나와야 되는데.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또 지금 많은 참모분들이 계속 이제 대표님을 또 돕고 계신데, 혹시 참모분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잔소리는 어떤 잔소리가 있나요? 아우, 이건 아니에요 라든가 아니면 딱 들었을 때 그건 나 진짜 나 동의 못해 뭐 이런 소리도 있을 것 같은데 가장 많이 들으신 소리.
빈틈을 좀 보여라 하는 얘기인데 억지로 보였다가 또 어떻게 될까 싶기도 하고요.
예. 네.
그런다고 갑자기 무슨 허리띠 풀고 다닐 수도 없고.
<laughs> 예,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그 말씀의 뜻은 압니다.
예.
제가 말하는 버릇이나 글 쓰는 버릇이나 거의 완벽을 추구하기 때문에 제 말을 듣거나 제 글을 읽는 분들은 뚫고 들어가기가 참 어렵다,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죠.
네.
아마 그것을 지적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또 없는 빈틈을 일부러 만들 수도 없잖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예.
사실은 빈틈투성인데 단지 그러기 때문에 그 빈틈을 안 보이려고 마구 장막을 치는 것 아닌가 모르겠어요. 보호 본능 때문에.
네. 자, 그것이 또 이전에 나왔던 어떤 스킨십의 부재 이런 부분의 지적도 이어지는데 사실 그런 것은 조금 뭐랄까 대중에게 영합할 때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어떤 내실을 다져갈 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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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아까 특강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의 이제 계승론자이신데 문재인 정부의 개혁에 저항이 되었던 요인들은 무엇이고 또 대통령이 되신다면 그런 저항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실 생각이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가장 큰 저항은 기득권 카르텔이라고 할까요? 그게 굉장히 완강합니다. 우리가 지향하고자 하는 가치를 말하는 것만으로 그분들이 그걸 수용하고 승복하고 할 준비가 아직은 안 갖춰져 있지요. 바로 그 점이 문재인 정부 내내 시달리게 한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하지요. 차기 정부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고요. 충분히 그분들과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라도 어찌되었건 함께 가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속도가 좀 덜 날 수도 있겠지만 그러더라도 함께 가는 것이 더 낫겠다, 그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러지 않고 혼자 갔다가는 나중에 보면 부실한 개혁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아프리카 속담이 맞는 것 같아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지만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떤 꿈꾸시는 정치라는 것이 그 반대편의 사람들을 계속 배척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같이 손을 잡고 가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저는 그 부분에서 미국 링컨 대통령도 생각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관련 영화라든가 책을 보면은 그 당시에 그 노예 해방 반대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끈질기게 물고 같이 해댔는지.
음, 그러나 할 때는 또 단호하게 해야 되지요.
네. 음.
예, 바이든 대통령을 보면서 제가 요즘 깜짝깜짝 놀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 선거 때까지는 트럼프 대통령에 비해서 뭔가 좀 온화해 보이고 색깔이 좀 약해 보였는데 막상 대통령이 되시고 나서는 과감하게 할 일을 하는 것 보고 깜짝깜짝 놀랐어요.
네.
예를 들면 세금 올리고 최저임금도 100% 올리겠다고 하다가 의회하고 협의해서 37% 인상?
세금 올리는 거 보고. 예. <laughs> 네. 네.
굉장한 거죠. 그런 거 보고는 이 바이든 대통령이 오랫동안 그 축적된 내공이 있으시구나, 간단치 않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번 한미정상회담 봐도 배려할 건 하면서도 줄 건 주면서도 당신이 얻을 건 다 얻고, 그런 노련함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상대 국가의 정상들 충분히 존중해 드리고 기분 좋게 해드리면서도 결국은 동맹과 함께 가는 그런 관계를 만들고 하는 건 역시 좋은 지도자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자, 아까 특강에서 노무현 대통령님 그리고 또 경남 김영삼 대통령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 역시 경남하면 떠오르는 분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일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님 그 탄핵 때 반대표를 던지셨는데 그때 반대하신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네, 네. 특별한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그건 좀 과하다고 생각했죠.
네.
그래서 소추 자체도 제가 반대를 했었고요. 네, 그랬었습니다.
참 그런 보면 그때부터도 아니 그 이전 항상 원칙을 지키시는.
네,
자, 그리고 그 언론은요 계속 끊임없이 정치인과 지지자를 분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런 시도는 뭐 김대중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 문재인 대통령님까지 계속 그런 것도 일어나고 있는데 실제 또 민주당 내부에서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영향이 좀 있습니다.
네.
예, 뭐 강성 지지자들 뭐 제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점에 대해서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우선은 저희 아버지가 강성 당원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당시 국회의원님한테 충고도 많이 받고 그랬습니다. 저희 아버지한테 들었던 얘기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어떤 국회의원님을 아버지 청년기부터 쭉 모셨더랬는데 국회의원님이 어쩌다 이제 서울에 계시다가 지방에 오시면 이 당원들의 행태 를 아버지가 꾸짖기도 하고 일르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그 의원님이 저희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씀을 했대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장례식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거기 아버지를 꼭 좋아하는 사람만 오겠나. 아버지하고 맨날 싸웠던 사람도 오고 심지어는 아버지 한 번도 못 본 사람도 조문 와가지고 술 먹으려고 오는 사람도 있고 노름하려고 오는 사람도 있고.
네.
근데 정치판이 원래 그런 것이네. 근데 그런 아버지 같은 강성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강성이라는 이유로 배제한다? 그건 본말이 전도된 것이죠. 거기에 충정이 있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네.
예, 그래서 그 표현 방식이 거칠다는 것만으로 배제하는 건 전혀 옳지가 않고요. 그 충정은 받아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단지 우리 지지자들께서도 거칠게 말하면 설득력이 떨어질 수도 있다. 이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절제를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그러나 그런 방법이 강하다는 이유만으로 배제한다는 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강성 지지자라고 해서 모두 한 방향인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언론이 문제 삼는 것은 어떤 한 방향만 문제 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건 공정하지가 않죠.
너무 한 방향만 문제를 삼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건 공정하지가 않죠.
아니, 지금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강성 지지자거든요. 제가 좀 힐링이 돼가지고.
네.
<laughs> 자, 예.
네.
끝으로 이제 시간 관계 지금 계속 참모분들이 안절부절하고 계셔서 그 대표님을 지지하는 지지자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어떤 게 있는지 그 카메라 이쪽을 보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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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이번에 한미정상회담 보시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이나 위상이 매우 높아졌구나, 미국 대통령으로부터도 배려와 존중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됐구나 하는 것을 실감하셨을 겁니다. 그런 나라에 걸맞는 지도자를 가져야 합니다. 외국인들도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 외국에 가도 존재감이 품어져 나오는 그런 지도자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국익도 지킬 수 있고 대한민국이 존중받을 수 있고 국민 여러분의 위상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임박해지는데 그런 지도자를 여러분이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표님, 제가 마지막으로 감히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예.
이렇게 뵙게 됐으니까. 저는 이제 격투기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원래 직업이 그건데, 제가 해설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음.
한 대도 안 맞고 이기는 챔피언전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요.
예.
그럼요.
아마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이 맞으실 텐데, 챔피언전, 네, 꼭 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니, 그 권투하겠다고 링에 오르는 사람이 자기는 안 맞겠다고 생각하면 그건 도둑이죠.
그렇지.
네.
도둑군 좀 있어가지고, 예.
네네. 맞더라도 한 대라도 더 때리겠다 생각을 해야죠. <laughs> 예.
때려주십시오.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예.
네. 또 뵙겠습니다.